건강에 관심이 있는 분들이라면 아침을 꼭 챙겨 먹어야 한다는 말 들어보셨죠? 아침밥을 먹어야 건강에 좋다는 사실은 이미 누구나 아는 사실이지만 아침엔 피곤하고 바빠 시간에 쫓겨 챙겨 먹지 못할 때도 많고 무엇을 어떻게 먹어야 건강에 좋은 건지도 막연하게 느껴지셨을 텐데요. 시간을 쪼개 먹기만 하면 건강해질 줄만 알았던 아침 습관이 오히려 내 몸에 염증을 유발할 수도 있다고 하는데요. 이 영상을 통해 건강하게 아침 먹는 꿀팁 챙겨가세요. 아침 식사와 평균 수명에 관한 연구에 따르면 아침 식사를 하지 않는 사람들은 아침 식사를 하는 사람들보다 사망률이 남자는 사십 퍼센트, 여자는 이십팔 퍼센트 정도 더 높게 나타났다고 합니다. 하지만 오히려 아침에 먹었다가 건강에 독이 되는 음식들이 있다고 하는데요. 아침엔 무얼 먹어야 건강에 좋은지 염증 예방 아침 건강 비법 지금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아침에 먹으면 안 되는 음식 첫 번째는 커피입니다. 하루 두 잔 정도의 커피는 건강에 이롭다고 하지만 아침 빈속에 마시는 커피는 오히려 독이 된다고 하는데요. 빈속에 커피를 마시면 커피에 함유된 카페인과 클로로겐산이라는 성분이 소화를 돕는 위산을 과다 분비시켜 위벽을 자극하면서 만성 소화불량을 일으키고 심한 경우 위염이나 위궤양, 역류성 식도염까지도 유발할 수 있다고 합니다. 특히 커피의 카페인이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을 과다 분비시켜 가슴 두근거림이나 두통의 증상을 유발하고 체내 신진대사나 혈압, 당뇨를 조절하는 기능에 문제를 일으키게 되는데요. 따라서 커피는 빈속에 마시는 것을 되도록 피하고 기상 후 한두 시간이 지난 후 드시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두 번째는 시리얼입니다. 아침 식사로 우유에 시리얼을 말아서 뚝딱 해결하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우리가 쉽게 구할 수 있는 시리얼 제품 대부분에는 맛을 내기 위한 설탕이 무려 삼십 퍼센트가 넘게 들어있다고 합니다. 시리얼 중 과일이나 통곡물을 첨가해 건강한 것처럼 광고를 하는 시리얼 제품들도 설탕 첨가의 예외가 아니니 꼭 성분표를 보고 구매해 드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이와 비슷한 제품으로 요즘엔 간편하게 에너지바도 식사 대신 많이 드시는데요. 시럽이나 설탕, 화학 성분이 많이 들어있는 제품은 아닌지 꼭 확인해 건강을 생각해 먹었다가 오히려 나빠지는 경우를 방지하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는 바나나입니다. 달콤한 맛과 포만감을 주는 바나나는 먹기 간편해 아침 식사로 제격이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오히려 아침 빈속에 먹을 경우 독이 될 수 있습니다. 바나나에는 장을 건강하게 만들어주는 수용성 식이섬유뿐만 아니라 베타카, 카테킨 등 다양한 항산화 성분과 함께 마그네슘 성분도 풍부하게 들어있는데 빈속에 바나나를 섭취하게 되면 혈액 속의 마그네슘 수치가 급격하게 높아지고 혈액 안에 있는 칼륨과 균형이 깨지면서 심혈관계에 무리를 일으키며 소화장애 등의 부작용을 만들기도 합니다. 이러한 증상은 심혈관 질환을 앓고 있는 분들에게 특히 심하게 나타나는 증상으로 이와 관련된 질환을 앓고 있다면 바나나 섭취 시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네 번째는 빵입니다. 고운 밀가루로 만든 빵은 언제 어디서나 간편하게 먹을 수 있어 아침 식사 메뉴로 환영받는 식품입니다. 하지만 빵을 섭취하면 우리 몸에서 대부분 포도당으로 흡수되는데요. 아침에는 수면 시간 동안 공복 상태가 유지돼 혈당 수치가 낮아져 있는 상태인데 빵이나 떡처럼 정제 탄수화물로 만들어진 음식을 아침으로 먹게 되면 혈당이 급격하게 올라 당뇨병을 비롯한 각종 혈관 질환들을 유발하게 됩니다. 또한 빵을 만들 때 밀가루 반죽을 부풀리는 역할을 하는 효모가 빈속인 우리의 뱃속에서 가스를 많이 만들어 복통이나 위장장애를 유발시킬 수 있습니다. 따라서 아침 빈속에 빵은 되도록 피하는 것이 좋지만 드시게 된다면 건강을 위해 통곡물이 듬뿍 함유된 빵을 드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다섯 번째는 우유입니다. 많은 분들이 아침에 우유 한 잔을 드시거나 다른 음식들과 함께 갈아 마시기도 하는데요.
하지만 빈속에 우유를 마시면 우유에 함유되어 있는 칼슘과 단백질의 일종인 카제인 성분이 위산 분비를 촉진하고 위벽을 자극해 위를 쓰리게 만듭니다. 특히 한국인 열 명 중 여덟 명 이상이 유당을 분해하는 락타아제 효소가 부족하기 때문에 소화가 안 될 뿐 아니라 설사나 복부 팽만감 등이 유발될 수 있는데요. 따라서 빈속의 우유는 가급적 피하는 것이 좋으며 우유를 마실 때는 다른 식품과 함께 섭취하는 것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 고구마입니다. 아침에 허기진 배를 든든하게 채워주는 고구마는 세포를 건강하게 하고 혈관 손상을 막아주는 효능이 많은 식품입니다. 하지만 빈속에 먹을 경우 고구마에 함유된 아기질과 탄닌 성분이 위벽을 자극하고 위산 분비를 촉진시켜 속이 쓰릴 수 있기 때문에 식사 후 간식으로 소량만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고구마는 익히는 과정에서 탄수화물이 당으로 더 많이 분해되어 당지수가 높은 식품으로 변하는데요. 평소 혈당이 높으신 분들의 경우 삶거나 구운 고구마를 공복에 먹으면 혈당이 급격하게 오르기 때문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일곱 번째는 감귤류입니다. 바쁜 아침 과일 한쪽 정도만 드시고 나가시는 분들 계시죠? 아침에 과일을 드실 땐 귤처럼 산이 많은 음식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귤이나 오렌지, 자몽 등과 같은 과일들은 유기산이나 주석산, 구연산 등 다양한 산 성분이 들어있기 때문에 빈속에 섭취하면 갑자기 위산이 늘어나면서 위점막을 손상시키고 역류, 속쓰림 등의 증상을 유발하게 됩니다. 따라서 빈속에는 귤과 같은 산이 많은 과일 섭취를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렇다면 반대로 아침에 먹으면 좋은 음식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첫 번째는 계란과 감자입니다. 감자와 달걀은 아침 빈속에도 몸에 부담을 주지 않는 식단으로 감자는 아침에 쓰린 속을 달래줄 뿐만 아니라 위궤양이나 위염증을 완화시켜주고 달걀의 풍부한 레시틴 성분이 기억의 저장과 회생에 필요한 신경신호를 전달하는 두뇌 활동을 돕기 때문에 아침에 뇌를 깨우는 식사로는 최고의 음식입니다. 무엇보다 감자와 달걀은 별도의 조리가 필요 없이 전날 삶아 놓으면 바로 섭취할 수 있기 때문에 바쁜 아침 풍부한 영양소를 섭취하기에 아주 좋은 식단이 될 수 있습니다. 빈속에 먹어도 건강에 좋은 음식 두 번째는 단호박입니다. 단호박은 섬유질이 풍부해 쉽게 포만감을 줄 뿐만 아니라 당뇨 완화에 도움이 되는 코발트라는 성분이 함유되어 있어 인슐린 분비를 촉진시켜 혈당 수치를 낮춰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아침에 음식으로 인한 급격한 혈당 상승을 막아줍니다. 또한 단호박의 펙틴 성분이 위점막을 보호하고 재생시켜 소화작용을 돕기 때문에 아침 식사 대용으로는 최고의 식품입니다. 세 번째, 두부입니다. 밭에서 나는 소고기라 불리는 두부는 단백질을 비롯한 여러 영양소가 풍부할 뿐 아니라 위 점막이 민감한 아침 공복에도 부담없이 먹을 수 있는 음식입니다. 또한 두부에 함유된 이소플라본 성분이 칼슘의 흡수를 촉진해 나이가 들수록 발생하기 쉬운 골다공증을 예방해주는 최고의 식품입니다. 네 번째는 오이와 물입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몸이나 얼굴이 자주 부어서 고생하시는 분들이 참 많으신데요. 부종은 몸 안에 노폐물이 원활하게 배출되지 못할 때 발생하는데 이때 수분이 가득한 오이를 그대로 먹어도 좋지만 오이를 얇게 썰어 물에 담근 오이수를 마시면 수용성 채소인 오이의 영양소가 물에 녹아나와 흡수율이 높아져 부종을 빼는데 좋다고 합니다. 오이에는 쿠쿠르비타신, 리그난, 아피제닌 등 다양한 생체 활성화합물이 들어있어 암의 원인인 활성산소를 제거해 암세포 발생을 억제해줍니다. 또한 평소 혈압이 높으신 분들의 경우 오이의 칼륨 성분이 체내 나트륨 배출을 도와 혈압 개선에 도움이 되며 오이에 함유된 풍부한 식이섬유는 배변 활동에도 좋습니다. 오이수는 얇게 썬 오이와 약간의 소금을 함께 생수에 넣어 냉장 보관하고 두세 시간 정도 우려낸 뒤 꺼내 드시면 좋습니다. 그렇다면 만약 우리 몸에 염증이 이미 있을 경우 염증을 없애기 위해선 어떤 음식을 먹으면 좋을까요?
첫 번째, 섬유질이 풍부한 잡곡. 두 번째, 단백질이 풍부한 콩류와 다이어트에 좋은 견과류. 세 번째, 장내 환경을 개선해주는 껍질째 먹는 과일입니다. 오늘은 염증 예방을 위해 아침에 피해야 할 음식과 권장식품, 그리고 염증을 없애는데 좋은 음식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이 영상을 통해 간편하고 건강하게 챙기는 매일 아침 한 끼로 우리는 더 건강해질 것입니다. 다음 영상은 더 유익한 건강 비법으로 찾아뵐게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